자소서 6번 내면 한 번 붙을까 말까. 스카이 출신도 예외 없습니다. 경력직 100개 써도 한 개 통과할까 말까죠? 이게 현실입니다. 취업은 확률 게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하루에 몇 개 쓰고 있나요? 많이 지원하는 사람이 합격에 가까워집니다. 지금 AI 안 쓰는 취준생 거의 없는 거 아시죠? 지금부터 게임 체인저를 공개합니다. 프롬프트 고민 필요 없습니다. 경험 쓰고 클릭 몇 번이면 채용 공고 직무 맞춤형 자소서가 완성. 경험 한번 입력하면 끝. 채용 공고 선택하고 경험 매칭. 소제목과 면접 질문까지 완성. 앱으로 면접 연습하고 피드백도 받을 수 있어요. 이미 2만 명이 넘는 취준생들이 사용 중입니다. AI 탐지기는 아직 불완전합니다. AI 안 쓰는 게 오히려 뒤처지는 시대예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AI는 도구일 뿐 초안은 AI가, 마지막 다듬기는 여러분이. 그래야 면접도 당당하게 합격합니다. 1초라도 빨리 작성하고 어서 면접 준비하세요. 지금 가입하면 3포인트 무료, 카톡 친구 추가하고 설문 남기면 추가 3포인트로 6문항 완성 가능합니다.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 시간 없어요.